35쪽 8번 밑줄의 의미입니다. 밑줄의 의미는요, 주어진 밑줄을 해석을 하고 그 해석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fire a customer 해석하면요, 고객을 해고하다 이렇게 됩니다. 이 해석으로 푸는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Is the customer always right? 고객이 항상 옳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이 질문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 질문과 답을 묶으면 그 지문에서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내용, 뭐 주제, 요지 등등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계속 가죠. When customers return a broken product to a famous company, 고객들이 유명한 회사에 망가진 제품을 되돌려 줄 때, which makes kitchen and bathroom fixtures, 뭐 fixture는 시설입니다. 시설. 부엌과 화장실의 시설들을 만드는 회사 말이죠. 아, 여기 있는 which는 요 company를 설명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when절은 여기서 끝나는 거네요. 여기서. The company nearly always offers a replacement. Replacement는 대체물이죠. 그 회사가 거의 항상 대체물을 제공합니다. To maintain good customer relations. Maintain 지속하다, 유지하다, 유지하다. 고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자, 여기 있는 still은 그러나, 그러나 there are times 때가 있는데요. 당신이 아니라고 말해야 할 때가 있대요. 라고 explains the warranty expert of the company. Warranty는 보증이죠, 보증. 그 회사에서 보증 전문가가 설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such as는 가령 예를 들면이라고 해서 앞에 나와 있는 이 때를 더 자세히 설명하는 거죠. 어떤 때냐면 when a product is undamaged or has been abused. 제품이 손상이 되지 않았거나 또 남용되었을 때. Abuse는 남용하다, 함부로 대하다 이거죠. Entrepreneur, 이거 entrepreneur, 아, entrepreneur라고 읽는 겁니다. 사업가, 기업가 이거죠. 기업가의 로렌 톨프가. 여러분, 이렇게 콤마를 양옆에 낀 구문은요, 삽입이 된 거죠. 이런 건 사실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도 해석은 여기선 해야 되겠지만 일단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알아두세요. 이커머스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로렌 톨프라는 사업가가 하는 말이요. While the customer is always right. 고객이 언제나 옳긴 하지만요.
때때로 you just have to fire a customer. 아, 여기 나왔네요. 밑줄이 나왔습니다. 당신은 그저 고객을 해고해야만 하기도 합니다. 가끔은 그렇대요. When Thorpe has tried everything, 모든 걸 시도했을 때 resolve는 해결하다죠. 해결하다. 불만을 해결하려고 시도했을 때 그리고 깨닫습니다. 깨달았을 때요. 뭘 깨달았냐면 the customer will be dissatisfied. 고객은 만족하지 않을 거래요. No matter what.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기 when절이 여기서 끝나네요. She returns her attention. 그녀는 그녀의 주의를 돌립니다. To the rest of her customers. 나머지 고객들에게. Rest는 나머지고요. The rest of라는 표현으로 알아두면 좋죠. 뭐뭐의 나머지. 그리고 그들은요. 여기는 콤마 who는 and they입니다. And they. 그리고 she says는 삽입이 된 거고요. 요거 없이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들은 누굽니까? 아, 나의 성공의 이유인 거죠. 라고 she says, 그녀가 말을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when으로 시작하잖아요. When으로. When으로 시작하는데 이 when절이 꽤 길죠. 그러면요. 이렇게 콤마를 찾는 겁니다. 없으면 어쩔 수 없지만 있으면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뒤에 주어 동사 나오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when절이 이끄는 거예요. 요거 알아두시고 여기 보면은 has tried everything에서 끊기는데 to resolve 이렇게 하나 나오고 그리고 또 여기 has tried 1번 나오고 and로 이렇게 두 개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표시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has tried and realizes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 또 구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Fire a customer는 뭐예요? 그러니까 진상 고객 있죠. 뭐 우리가 인터넷에 보면은 그런 손님들 나오잖아요. 뭐 아무 문제 없는 제품인데 써보고 이상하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환불해 달라고 하고 만약에 안 들어주면은 리뷰로 리뷰 테러하고 그리고 거짓 리뷰를 올리는 거죠. 거짓.
그런 진상 고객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고객들은 어쩔 수 없다고 하는 거고요. 그런 이상한 사람들은 뭘 해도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니까 차라리 다른 이상하지 않은 고객들, 그 정상 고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고객들한테 더 신경을 쓰는 게 낫다라는 깨달음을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 지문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1번 보시죠. Deal with a customer's emergency. 고객의 비상사태를 다룬다. 비상사태 나오지 않죠. 그리고 2번 Delete the customer's purchase record. 고객의 판매 기록을 제거한다. 아니죠. 3번 Reject the customer's unreasonable demand. 고객의 비합리적인 요구를 거절한다. 맞죠? 4번 Uncover. Uncover는 드러내다, 밝히다. 고요. Intention은 의도고 고객의 감추어진 의도를 드러낸다. 아니죠? 5번 Rely on the power of an influential customer. 영향력 있는 고객의 힘을 의지한다. 뭐 고객 의지하는 이런 얘기가 아니라 비합리적인 요구를 거절한다 이거죠. 네, 이렇게 문제풀이 마쳤고요. 우리가 좀 진상 고객은 되지 말아야 되겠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다들 애쓰셨어요. 계속 응원합니다. 화이팅!